짠! 이것은 바로 위드뮤 럭드인데요. 그 다음에 생각보다 럭드여서 그런가 택배가 되게 빨리 왔어요. 열두 장을 시켜서 개 커요. 음, 음, 안 나. 이렇게 보고 있으세요. 이번 스위치, 스위치, 뭐야? 이건 뭐야? 이거 뭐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요? 나, 나 뭐 포스터인 줄 알았잖아. 이거 뭐야 이거. 아무튼.
어, 어, 씨, 잠깐. 아. 아니야, 괜찮아. 못 봤어. 근데 저 약간 본 것 같아요. 가을이? 다 꺼내볼게요. 어떡해, 너무 예뻐요. 저 근데 러브드 아이브 버전이 너무 까고 싶었어요. 일단은 나중에 볼까요? 아, 지, 지금 한번 볼게요. 아, 잠깐만. 어. 씨 플러스 삼. 어?
원영이. 아, 저 이거 진짜 어, 개 귀여워. 진짜 어떡해.
음. 너무 귀여운데? 아, 이렇게 멤버별로 주나 보다. 이서.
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. 너무 예쁘잖아.
진짜 귀여워. 진짜 이거, 네, 진짜 이게 나오리 같이 나왔어요, 진짜. 나오리. 이거 너무 예뻐.
아, 진짜 원영이가 진짜 너무 귀엽고 저는 아가라고용 버전이 귀여운 것 같아요. 잘 안 보이잖아. 이렇게 해드릴게요. 폴라로이드를 봐볼게요. 이 가을이었구나. 헉, 제가 맞았어요. 가을이었어요. 옥순이의 힘을 빌려 셋. 리즈! 리즈. 개 예쁜데? 아무튼 그렇고 마지막. 아, 제발. 유진이, 유진이. 이렇게 세 장이나 회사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열다섯 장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러브드 아이브 버전, 스핀 어쩌고 버전, 어머, 오프 버전, 어? 앨범 하나가 없어요. 아, 여기 있구나. 온 버전. 여기서 그냥 네 장만 까볼게요, 한번. 뭔가 이, 것, 이렇게.
이렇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위치 버전 레이! 아니면은 원영이나 리즈. 저는 공포즈 뽑고 싶어요. <gasps> 이서! 포카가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다. <gasps> 레이! 한번 휘리릭 봐볼게요. 휘리릭. 에? 이거 포스터가 여기 있어요. 어? 어? 빨강색 원영이? 렌디큘러. 포카는 여기 있다. 휘리릭. 손 아픈데? 아픈. 여기 다 있어. 어, 아 잠깐. 벌 뻔해. 어, <gasps> 휘리릭. 이 버전에서 레이 진짜 꼭 뽑고 싶어요. 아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은 여기는 다 이뻐요. 모든 멤버가. 두근, 세근, 네근. 키링! 키링. 키링이고요. 씨디구나. 어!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스티커. 구성품을 먼저 빼볼게요. 포카 한 장인가 여기는? 여기 들어있는 게? 그런가 봐요. 삐리리. 뭐 씨디랑 스티커랑 키링이랑 엽서. 엽서 한번 봐볼까요? 헉! 오, 뒤에, 이, 헉, 뒤에, 뒷면 진짜 예쁜데? 이렇게 들어있군요. 오, 아, 개 예뻐. 헉! 이 버전 진짜 예쁜데? 어, 좀 마음에 들었어. 이거랑 어, 아, 이게 그 공개됐던 그거구나. 예뻐요. 일단은 서클. 서클 안에 하트. 원영이, 원영이. 원영이 두 개에다가 파란색이 누구였지? 하늘색. 헉, 리즈! 오! 하트 이렇게 놨고 렌티큘러인가? 헉, 어, 이서다! 오! 뒷면은 그냥 포카 재질이구나. 신기해요. 그 다음에 어? 어, 뭐야! 어? 어?
아! 회실. 아, 리즈. 이것도 리즈겠지? 리즈. 어떡해, 회실이에요. 어떡해? 어떡하긴 어떡해. 좋아야지. 다음. 가을이. 중복이 근데 하나도 없어요. 이 세 개. 기분이 째져. 아, 잠깐만. 회실 떴어요. 미쳤다 진짜. 어떡해? 하나, 둘, 셋. 어? 다음 온 버전. 하나, 둘, 셋. 이서. 어? 게입 온 오프 버전. 이서. 유진이 이렇게 나왔어요. 어? 진짜 나쁘지 않아요. 헐, 어떡해. 저 회실, 회실이 이렇게 좋은 거구나. 음, 회실 개좋다. 영이를 놓칠 수 없어. 어, 깜짝아. 아, 왜 여기 있어? 아, 근데 다를 것 같아요. 짜란. 어, 오히려 좋아. 가을이. 헉, 이서 중복. 그래도 괜찮아. 약간. 헉, 리즈. 아, 화자, 화자 있어요. 화자 좀 심한데? 어, 근데 저 이 버전에서 영리즈를 뽑았어요. 슬리브를 씌워줄게요. 다 꺼내볼게요. 슬리브는 어차피 많기 때문에. 유진이 개이뻐. 이서. 어, 나 이서잡이? 이러네. 제 손으로 원영이를 뽑다니. <laughs> 이거 진짜 예쁜데요? 헉! 리즈 어떡해, 너무 예뻐. 너무 예쁜데? 아, 한 장이 남네. 포카를 다시 깔아는 건가? 안녕.